여러분 안녕하세요, Mitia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이과생 미티아란 채널이랄까요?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일단 여기에서는 <clears throat> 수학이나 과학을 다룰 거고요. 이 이과생 미티아 재생 목록의 첫 영상은 정팔각형 작도하기가 되겠습니다. 근데 명색이 작도인데 제가 자를 준비를 못했어요. 다음번에는 제대로 준비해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잠깐만요. 예, 자를 구해서 왔습니다. 오늘의, 예, 오늘의 주제는 정팔각형 작도였죠? 자, 이 정팔각형 작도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해볼 거예요. 잠깐만요. 카메라 각도를 좀 바꿔야겠네. 으, 이 정도면 되려나? 일단 먼저 직선을 하나 구해주, 구해, 그려줍시다. 이 정도 위치면 되나요? 뭐 길이는 상관없이. 아니다. 잠깐만요. 처음에 에, 첫 번째 방법은 먼저 원을 그려줘야 되네요. 원을 이렇게 그려주시고, 잘 보이나요? 에이, 틀어졌네요. 어쨌든 이렇게 그은 다음에 지금 여기가 중점이죠. 중점을 지나도록 직선을 그어줍시다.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줄 거예요. 수직 이등분선은 이 중점, 중점보다는 조금 더 나가도록 해서 이쪽 그리고 이쪽에 그어주시고, 그 다음에 반대쪽에서 똑같은 길이로 이렇게 이렇게 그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, 어? 길이가 좀 안 맞네요. 잠깐만요. 조금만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수직 이등분선을 그을 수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지금은 좀 정확하지 않지만 원래는 이 딱 중점에 오게 돼 있어요. 자, 이렇게 이 네 점, 점이 있죠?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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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렇게 네 개의 점이 있습니다. 이걸 이으면 정사각형이 되지만 이 정사각형 이 호를 이 등분해서 정팔, 아니, 정팔각형을 만들 겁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, 이렇게 선을 그어주면 되겠죠? 어, 잠깐만요. 아하. 이렇게 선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쪽에서 이렇게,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오른손이라 그런지 잘 안 되네요. 이렇게 그어주시면은 이렇게 딱 이 등분을 할 수가 있죠. 그 이유가 이렇게 이, 이 두 점, 두 점을 잇는 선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수직 이등분선을 만든 거랑 똑같이 되잖아요. 그리고 이쪽, 이쪽에 또 그을 건데 그거랑 평행하게 됩니다. 이거 두 개 이은 직선은. 자, 그럼 여기도 똑같은 방법으로 그어줍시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이렇게. 그나저나 이번에는 좀 이게 처음 찍어, 처음 이렇게 휴대폰으로 고정을 해놓고 찍어보는 거라서 좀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이쪽에서 맞죠? 이쪽에서 이쪽을 향하도록 해서 직선을 그어줍시다. 어? 잘못 잡혔네요.
다시 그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여기 교점, 교점, 잠깐만요. 그리고 여기 교점, 여기 교점을 자로 하나씩 다 그어주시면 아, 정팔각형이 완성이 됩니다. 일. 정사각형 이등분하기, 정사각형 이등분하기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공책이 보이네요. 두 번째 방법은 어, 정팔각형의 한 내각, 내각의 크기로 하는 방법이에요. 자, 먼저 일단 자를 바꿔왔어요. 자를 바꿔왔어요. 이쯤에 선을 하나 그어줍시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점선으로 이 선을 연장한 뒤에 원래 점이었던 A와 B를 잡아줍시다. 원래 여기다 뭐 원래 이쪽도 뭐 A, B, C 이렇게 해놨어야 돼요. 일단 이렇게 A, B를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백삼십오 도가 되도록 그어주셔야 합니다. 그러므로 일단 A에서 B까지의 거리만큼 B를 중심으로 연장을 해줍니다.
그리고 이 점을 A 프라임이라도, A 프라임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, 그래서 A에서 B를 조금 넘어서 하도록 이렇게 그 두 선을 그어주시고, 그 다음에 A 프라임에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그어주신 다음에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줍니다. 여기서는 직선까지 그을 필요가 없어요. 이렇게. 왜 이렇게 안 그어지죠? <laughs> 분명히 제대로 했는데 B를 조금 넘어갔죠. 역시 카메, 카메라를, 카메라로 보고 하진 않지만 이렇게 옆으로 하고 하다 보니까 좀 정확도가 떨어지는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각을 이등분 할 거예요. 이 각을 이등분하는 방법은 일단 먼저 이쪽에, 이쪽에 똑같은 반지름으로 이렇게 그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쪽에서 똑같은 반지름으로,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똑같은 반, 어? 잠깐만요. 틀어졌나? 안 틀어졌네요. 네. 똑같은 반지름으로 해서 이 점을 잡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일단은 확실치 않으니까 B랑 이거랑 연장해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해주신 다음에 B에서 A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쪽에도 똑같이 돌려줍니다. 그럼 이제 이 점이 C가 돼요. 이 과정을 이제 더 이상 반복할 필요는 없네요. 하지만 이쪽으로 연장을 조금 더 해주셔야 합니다. 이렇게 연장을 해주시고 이제 이 C를 중심으로 어? 이상하게 틀어졌네. C를 중심으로 B와 거리가 같도록 해서 이 점을 B prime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또 구십 도로 나눕니다. 수직 이등분선을 만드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이쪽에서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, 그 다음 교점 교점끼리 해서 아이, 직선을 그어주시고, 왜 항상 빗나가죠 이게? 어? 한참 빗나갔는데요? 큰일났네. 잠깐만요. 지우개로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. B prime을 잡았으니까 이쪽에서 조금 늘리고 이쪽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하시면 이번에 좀 제대로 그어졌네요. 이렇게 해서 다시 수직 이등분선을 만들어 주시고 이쪽으로 조금만 연장해 줍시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또다시 이 각을 이등분 할 거예요. 근데 이번에는 이쪽으로 이등분을 해서 긋고, 어쩌다 보니 B에서 돼버렸네요. 어, 잠깐만요. 맞죠? 긋고 여기서 긋고, 아, 긋고, 그러면은 여기가 딱 이등분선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이각을 이등분 해줄 거예요. 이렇게 이 각을 이등분 해주시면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해주시면 돼요. 긋고 긋고 어, 잠깐만요. 길이를 맞춘 뒤에 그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쭉 그어주시고 이렇게 잘못된 부분은 가차없이 지워줍니다. 자, 그 다음 A, 에이씨를 반지름으로 A를 중심으로 하는 원을 그어줍니다. 이쪽 나가는 거는 이 위쪽을 사용 안 하니까 딱히 상관은 없어요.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찍을 임의의 점이랑 에이씨랑, 아니, 나중에 찍을 임의의 점과 A, A의 거리랑 C랑 A의 거리랑 똑같아지겠죠? 그 다음에 요 C를, C를 중심으로 이렇게 이쪽 이 직선을 그었잖아요? 잠깐만요. 아니네요. 이 C를 중심으로 이쪽으로 직선을 그은 이 교점을 어, C'이라고 합시다. 그리고 뭐라? 미리 나눠뒀었네요. 일단 이 C'은 계속 잡아둡시다. 이 과정이 이렇게 원을 그리고 이걸 잡고 그 다음에 나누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이걸 먼저 나누고 그 다음에 이걸 잡았죠.
자, 이때 이 선과 원 A의 교점, 이거를 A, A, B, C, 뭐 D, E, F, G, A, B, C, D, E, F, A, B, C, D, E, F, G로 잡읍시다. 그 다음에 이 지씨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려야 돼요. 이때는 역시나 수직 이등분선을 사용해야 해요. 긋고 긋고 그 다음에 긋고 뭐라? 교점이 이렇게 나오니까 교점이 여기죠. 이거를 G'이라고 합시다. 이 G'을 중심으로 원을 그어줄 거예요. C든 G든 어느 거를 반지름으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. 그러면은 A, B, C를 전부 지나는 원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원래 진짜 만들어져요. 제가 지금 정확하게 하지 않아서 좀 맞지는 않지만 이렇게 A, B, C를 모두 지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게 다 둘레의 점이죠. A, B, C가. 그리고 이게 길이가 같으니까 이 길이만큼 전부 다 하나씩 돌려나가면서 지금 이게 이 원 둘레를 팔 등분하는 길이입니다. 여기에서 아이고 여기에서 G까지 맞죠? 그 다음에 G지만 이쪽에서 이렇게 그어주시고, 네, 맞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교점을 D, E, F, 그 다음에 여기 H, 잠깐만요. A, B, C, D, E, F, G, H, H 맞네요. 이렇게 하면은 이 여덟 개의 점이, 점을 이으면은 정팔각형이 되겠죠. 어, 이걸, 이건 어떻게 한 거냐 하면은 이 옆을, 옆을, 아니 잠깐만요. 이걸 이렇게 세워서 예를 들게요. 정팔각형 있잖아요. 이 한 대각이 백삼십오 도거든요. 근데 이거를 이렇게 딱 중심으로 나눴어요. 그럼 이쪽이, 잠깐만요. 내가 이걸, 제가 좀 약간 수학을 잘하는 쪽이긴 한데 계산, 계산 능력이 좀 떨어져요. 하하하. 육, 칠, 육십칠 점 오죠. 이 육십칠 점 오 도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나눠주고, 그럼 여기가 육십칠 점 오 도가 되겠죠.